P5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 실행하겠습니다. 자, 코드를 실행하면 이미지가 확대되거나 축소됩니다. 자, 이때 확대 축소는 사인 진동의 영향을 받습니다. 자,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draw를 보시면 사인 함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사인 함수의 degree는 draw가 반복하면서 1도씩 증가를 하는 값입니다. 자, 그러면 사인 함수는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값을 가지게 되고 이 값을 abs 함수를 사용해서 절대값을 반환합니다. 그러면 0에서 1 사이의 값을 가질 겁니다. 자, 곱하기 2 하면 최종 s에 저장되는 값은 0에서 2 사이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자, 이 값을 텍스트로 표시를 합니다. 그러면 캔버스 하단에 스케일 값이 0에서 2 사이의 범위에서 표시가 됩니다. 자, 그리고 translate 함수를 사용해서 원점을 이동시키는데 이 translate 함수의 영향을 받는 이미지, 자, 이미지를 그릴 때 원점은 0,0인데 원점이 바뀌어서 캔버스 중심으로 이동이 됩니다. 자, 그러면 캔버스의 중심에서 이미지가 표시가 되고 그 다음 스케일 함수의 영향을 받습니다. 자, 스케일 함수의 인수는 s는 0에서 2 사이의 값을 가지므로 좌표계가 0%에서 200%까지 확대됩니다. 자, 그러면 좌표계가 확대되면서 이미지도 따라서 변하게 될 겁니다.